틸레이 브랜드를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장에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대마 정책에 대한 기대와 숏 커버링, 그리고 테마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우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자, 이렇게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해서 롱 타점을 미리 잡아 놓으신 분들은 40% 이상의 상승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한 수익 극대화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틸레이 브랜드는 지난 7월서부터 좀 움직임이 좀 빠르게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때부터 롱 타점이 잡힐 때마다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자, 하반기 들어서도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보이는 그런 흐름을 보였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급등과 급락이 반복이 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변동성을 동반하면서 위험성과 그 반대급부로 한번 치고 올라갈 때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기를 반복해줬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종목 혼자서 대응하기는 극도로 힘든 종목입니다. 다만 자, 해외 주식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요, 현재 라인에서 한 번 정도는 다시 한번 숏을 잡아볼 수 있는 시점이긴 하죠. 추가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주요 저항 라인까지 올라온 만큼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밀리는 흐름에 베팅을 해줬을 때 좀 더 좋은 흐름 한번 기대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이 현 라인에서 상승의 목적을 둔 진입 타점을 잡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진입 타점 잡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는데요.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지금 물려있던 분들이라면 현재 라인에서 전량 매도를 하면서 한 번 정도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틸레이 브랜드는 대마 관련되어 있는 대마 테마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현재 라인에서 향후 흐름을 좀 예측을 해보자면 추가 상승보다는 자, 고점에서 지금 거래량이 한번 폭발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뜬 상태에서 고점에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12달러 초반대까지 치고 올라갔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직전 상단에 있는 저항 라인 밴드 상단에서 맞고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애프터마켓에서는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나오면서 11% 지금 올라 있는 상태고, 자, 이제 프리마켓이 시작됐을 때 움직임을 좀 봐야 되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밴드 하단쯤에서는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베팅하기보다는 현재 13달러 정도 될 텐데 이 라인에서 밀리면서 12달러 초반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정리하는 매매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요, 정책에 대한 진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급등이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일어나면서 쭉 치고 올라갔다가 더 올라갈 줄 알고 이런 라인에서 올라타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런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 라인에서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가져가고 있어. 그러면은 윗대에서 물려있는 분들은요, 들어오게 돼 있죠. 자, 들어왔을 때 쭉 잡아 빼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세력들이 움직임을 가져갈 때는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를 하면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요, 정말로 정말로 잔인한 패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런 상단 밴드에 올라 앉았다고 해서 무턱대고 진입하는 투자 전략은 지양해 줘야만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재료가 소멸되면서 다시 한번 강한 하방 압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따라서 반드시 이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들, 혹은 이렇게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테마 종목들, 밈 종목들은요, 지금이 상승 추세의 시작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벤트 이후에 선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입 타점 자체를 좀 자제하는 투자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를 좀 짓겠는데요. 만약에 현재 라인에서 밀릴 때 그래도 이 캔들, 쭉 치고 올라왔던 캔들의 중심선 혹은 직전에서 지금 이렇게 횡보를 가져왔던 이 라인을 좀 지켜준다. 이 라인을 지켜주는 라인인 11달러 선을 좀 지켜준다 할 경우에는 그래도 이 라인에서 어느 정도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이런 고점 라인으로 크게 쭉 치고 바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왔던 이런 급등 라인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무턱대고 진입 타점을 잡지 마시고요. 이 황금손 투자 지표가 주는 시그널을 좀 따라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롱 타점이 나올 때 샀다가 숏 타점이 나올 때 매도한다는 생각으로 이 황금손 지표를 따라서 매매를 해주시면 오히려 손실은 최소화되고 수익은 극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황금손 투자를 활용한 진입 타점을 지금 잡아주는 습관이 좀 필요하겠는데요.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좌측, PC는 좌측에 있고요. 핸드폰은 우측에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자, 영상 좌측 하단, 우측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지표 및 상담 문의라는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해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가 나오는데요. 자, 이 부분에서 바로 이 부분을 누르시고 전화번호 남기시고 네 누르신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10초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간단한 매우 빠른 시간에 지표와 히든 종목을 다 받아보실 수 있고, 특히 정보방에서 이렇게 주는 종목들, 오늘 아침에 드린 종목인데 바로 급등 나와서 현재는 상한가 도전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 국내 종목들도 받아보실 수 있고, 혹은 해외 종목들, 최근에 제가 12월 3일날 드렸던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보시면 뉴스케일 파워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뉴스케일 파워가 있는데요. 이 종목 매수하신 분들 바로 이틀 후에 10% 이상에서 전량 일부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 아직도 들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지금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 추천받고, 자, 추천받은 종목들, 그리고 이렇게 황금손 투자 지표의 지표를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까지 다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 이 TLRY 브랜드 말고도요. 자, 우리 일반적으로 많이 매매하는 요 테슬라가 진짜 잘 맞습니다. 테슬라 매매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공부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황금손 투자 지표만 보시면 되는데, 지표에서 주는 롱타점과 숏타점만 따라서 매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수익 극대화를 노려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매매 따라 들어오시면 되시고, 그 외에도 내가 관심 있게 보고 있던 종목이죠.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줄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옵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 이때 5월달 초반 혹은 4월 말이었는데 이때 매수하신 분들, 요때 매수하신 분들 요 라인까지 40% 가까운 수익을 가져왔고, 이어서 또 20% 가까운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빠질 때에는 빠르게 숏타점이 나오면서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번갈아 빠르게 나오면서 본절 구간에서 정리하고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손절이 나온다 하더라도 최소화되고, 자, 이런 식으로 손절은 최소화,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시켜주는 투자 지표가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니까요. 자, 이 엔비디아 현재 숏타점 잡히면서 자리 잡으면 바로 롱타점 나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엔비디아 진입 타점 잡고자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안정적인 수익 가져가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서 요청하셔서 수익 극대화 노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지금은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정말로 잘 하셔야 됩니다. 기술주들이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죠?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지지력 테스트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안 좋은 악재만 나온다 하더라도 우르르 무너질 수 있는 구간이다. 엔비디아도 마이크로소프트도 애플도 마찬가지죠. 그죠? 기술주들의 특징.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한 번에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로 포트폴리오가 중요한데요. 경기를 방어해 줄 수 있는 방어주들도 내 투자 포트폴리오에 넣어줘야만 하고, ETF도 고르게 내 투자금 대비 30% 정도는 잡아줘야만 손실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하기가 힘드신 분들, 그리고 여지껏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한탕 노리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요청 남기시고 지표도 챙겨가시고 정보도 받아보시면서 수익 극대화 노리고 안정감 있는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